정답을 맞히는 게 아니라 질문을 바꿨다고요? AI도 풀지 못한 문제를 이 소녀는 그림 몇 장으로 풀어냈습니다. MIT 교수진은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발표가 끝난 뒤 모두가 일어섰습니다. 기립박수, 그리고 눈물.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그 중심엔 한국이라는 두 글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서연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비드 브래드 포드입니다. MIT 기계공학부에서 25년째 교수로 재직 중이고 수많은 천재들을 가르쳐왔습니다. 매년 전 세계에서 온 우수한 인재들이 저희 강의실을 채웁니다. 프랑스 수학경시대회 우승자, 인도 천체물리학 캠프 최연소 발표자, 일본 로봇 올림피아 대상 수상자까지. 그들과 토론하고 질문받고 때로는 논쟁하며 보내는 시간이 저에겐 가장 큰 즐거움입니다. 저는 이곳 MIT의 수준 높은 학생들에게 매번 감탄하며 동시에 그들과의 수업을 통해 제 자신도 꾸준히 진화하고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올해 봄 제가 그 믿음을 조금 다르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 소녀 때문이었습니다. 처음 그녀의 이름을 알게 된 건 단순한 등록 명단이었습니다. 김서연. 낯선 이름이지만 그 당시까지만 해도 큰 관심을 두지 않았죠. 한국에서 온 학생들은 종종 있었고 대부분 성실하고 똑똑했기 때문에 또 하나의 유망한 학생이겠구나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학기 첫날 강의실에 들어섰을 때 그녀를 처음 봤습니다. 강의실 뒷줄 맨 구석, 유난히 조용한 분위기 속에 혼자 앉아있던 작은 체구의 동양계 여학생. 그녀는 노트북도 없이 작은 노트를 펴고 있었습니다. 시선을 마주쳤을 때 가볍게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지만 말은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당시 저는 그녀가 영어가 서툴러서 참여가 어려운 학생일지도 모른다는 선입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수업에서 저는 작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첫 강의는 오리엔테이션 수준으로 제가 수업의 전반적인 방향성과 문제 접근 방식을 설명하는 자리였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노트북에 무언가를 빠르게 입력하고 있었지만 김서연 학생은 오히려 고개를 살짝 갸웃하며 설명을 따라가더군요. 마치 뭔가를 재정리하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죠. 그 표정이 묘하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 몇몇 학생들이 질문을 하러 다가왔습니다. 그 와중에 그녀는 조용히 자리를 정리하고 나가려 했는데 제가 무심코 물었습니다. 수업 어렵지 않았나요? 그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죠. 조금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교수님의 설명도 좋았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지만 속으로는 고개를 갸우뚱하게 됐습니다. 조금 다른 방식, 첫 수업에 그런 말을 하는 신입생은 흔치 않았습니다. 며칠 후 학과 건물 로비에서 그녀가 자판기 앞에 서 있는 모습을 우연히 봤습니다.
카드가 먹히지 않아 당황하는 눈치였죠. 제가 다가가 도와줬고 그런 사소한 계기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녀는 말수가 적지만 말할 때마다 단어 선택이 신중했고 무엇보다 생각이 깊은 아이였습니다. 그 짧은 대화에서도 그녀가 단순히 문제를 푸는 학생이 아니라 문제를 관찰하고 재구성하는 걸 좋아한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제 노트에 메모를 하나 남겼습니다. 김서연, 이 학생을 주의 깊게 봐야겠다고요. 서연은 그 이후에도 수업 태도가 다른 학생들과 달랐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수업 시작과 동시에 노트북을 펼치고 교수의 말 하나하나를 빠르게 타이핑하며 받아 적는 것이 MIT 강의실의 일상적인 풍경입니다. 어떤 학생들은 필기 외에도 수식 계산기나 실시간 그래프 시뮬레이터를 켜놓은 채 마치 실전 연구처럼 수업을 따라오곤 하죠. 그런 와중에 서연은 유일하게 전자기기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낡은 공책 한 권과 검정색 볼펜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게다가 교탁에서 가장 먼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었기에 처음엔 그녀가 수업에 소극적인 학생이 아닐까 생각했던 겁니다. 하지만 강의가 진행될수록 그 조용한 태도는 집중력의 산물이라는 걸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판서한 내용을 그녀는 수학적 기호와 함께 요약하듯 필기했고 슬라이드에 잠깐 지나가는 수식도 놓치지 않고 노트에 옮겨 적더군요. 한 번은 복잡한 물리 공식이 담긴 그래프를 설명하는 도중 잠시 말을 멈췄더니 대부분의 학생들이 제 눈치를 살피며 기다리는 사이 서연은 조용히 연필을 내려놓고 그래프의 축 방향을 거꾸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다른 시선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 듯한 인상이었어요. 그 모습이 눈에 밟혔고 그날 집에 가서도 자꾸 생각났습니다. 강의 중간에 농담을 섞으며 수업 분위기를 풀 때면 학생들이 가볍게 웃곤 하는데 서연은 웃지도 않았고 당황한 기색도 없었습니다. 대신 눈을 깜빡이며 순간적으로 집중을 거두는 듯한 태도를 보였죠. 처음엔 무표정하다는 인상을 받았지만 어느 순간 그녀가 제 농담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 잠깐 멈춰 생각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런 학생은 드뭅니다. 보통은 웃거나 못 들은 척 넘어가죠. 쉬는 시간에 복도에서 마주친 적도 있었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3355 짝을 지어다니며 점심 메뉴를 정하거나 과제에 대해 토론하는 모습이었지만 서연은 혼자 스마트폰도 들여다보지 않은 채 창가에 서서 조용히 건물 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무언가를 계산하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고 저는 그 모습에서 오히려 사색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아마도 제 강의의 구조나 논리를 다시 되짚고 있었겠죠. 그런 모습은 흔히 볼 수 있는 신입생의 모습과는 분명 달랐습니다.
그녀는 단 한마디도 질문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누구보다 많은 질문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직접 말을 하지 않았을 뿐 머릿속에선 수백 개의 왜, 와 어떻게? 가 돌아가고 있는 듯 했죠. 그리고 서연의 예사롭지 않음은 불과 며칠 뒤 한 이메일 사건으로 다시 증명됐습니다. MIT 내 연구과제용 포럼에 익명의 사용자가 게시글 하나를 남긴 겁니다. 내용은 간단했죠. 기존의 알고리즘으로는 절대 풀 수 없는 구조적 루프, 누구든 설계도를 제안해 보시죠. 학생들이 재미삼아 던진 도전 과제처럼 보였지만 문제는 전공 교수진조차 정확한 모델링을 제시하지 못했다는 데 있었습니다. 이메일 서버에선 점차 과제가 전파되며 소위 미해결 미니 챌린지로 부상했고 몇몇 박사과정생들은 밤새 시뮬레이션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교내 게시판엔 익숙한 글씨체의 손글씨 이미지가 올라왔습니다. 컴퓨터 그래픽도 아니고 딥러닝으로 생성한 결과도 아닌 단순한 펜 드로잉. 그 그림에는 이전엔 없던 대칭축 하나와 흐름을 반전시키는 작은 피드백 고리, 그리고 아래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반복은 문제를 강화시키고 뒤집기는 문제를 소거합니다. 이건 공학이 아니라 언어입니다. 그걸 본 순간 저는 알아챘습니다. 그건 서연이었습니다. 아무도 이름을 남기지 않았지만 그 글에는 서연 특유의 사고방식, 관찰력, 그리고 상상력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며칠 뒤 이 손글씨 도안은 MIT 공학 논문 예비 리뷰 세션에서 사고방식 전환 사례로 채택되었습니다. 공식 발표도 없었고 교수의 코멘트도 없었지만 저는 조용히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질문 하나로 구조를 뒤엎는 사고. 그건 이름이 없어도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제 수업의 첫 과제에서 저는 또 한 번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제는 학부 수준을 넘는 난이도의 인공지능 기반 유체역학 모델링 문제였습니다. 박사과정 학생들도 버거워하는 주제였고 많은 학생들이 기존의 알고리즘을 참고해 무난하게 풀어냈습니다. 그런데 서연은 정반대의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서연의 제출물은 단연 독보적이었어요. 다른 학생들이 코드와 수식으로 빼곡하게 채운 레포트를 낼 때 그녀의 과제에는 놀랍게도 손으로 정성껏 그린 도해들과 간결한 설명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페이지 수는 가장 얇았지만 그 안에는 제가 강의 중 말했던 모든 핵심이 고스란히 오히려 더 정교하게 요약돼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성실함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과제를 한참 동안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뭔가 잘못 보고 있는 건 아닌가 싶을 정도로요. 그리고 그 순간 제 안의 의심은 감탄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수식 대신 그림이 가득한 종이, 나선형 곡선과 화살표들, 그리고 마지막에 적힌 한 문장. 교수님, 이 문제는 모델링보다 기준 자체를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처음엔 무슨 소리인가 싶었지만 그녀의 풀이를 읽고 저는 멍해졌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접근, 하지만 틀리지 않은 논리. 놀라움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수학과 컴퓨터공학과 인공지능연구소 교수진에게 공유했고 며칠 뒤 5명의 교수가 제 사무실에 모였습니다. 모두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우리가 배운 방식으로는 이 아이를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그날 오후 MIT 교수진은 그녀의 접근법에 대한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신입생의 독창적인 시도로 가볍게 다루려 했지만 한 컴퓨터공학과 교수는 그녀의 알고리즘 구조가 자신이 15년 전 개발한 프로토타입 모델의 핵심 취약점을 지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걸 학부생이 설계했다고요? 이건 박사과정에서도 검증되지 않은 영역입니다. 그의 말에 회의장은 정적에 잠겼고 이어서 한 물리학 교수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 전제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걸 저도 인정해야 할 것 같군요. 교수들 사이에서 처음으로 기존 이론의 기반을 흔들 수 있다는 두려움이 스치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회의는 2시간이 넘게 이어졌고 서연의 보고서를 바탕으로 새 실험 모형을 구축하자는 안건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의 문제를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건 단순히 학문적 현상이 아니라 교육 철학의 충돌이에요. 미국은 정답을 검증하려고 하고 한국은 질문을 바꾸고 있네요. 그 순간 모두가 침묵했습니다. 아무도 반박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배경을 가진 아이인지 궁금했거든요. 그녀는 서울의 과학고를 조기 졸업하고 중학생 때부터 MIT 오픈 코스웨어 강의를 독학으로 들었으며 한국의 창의융합 수학대회에서 매년 수상을 놓치지 않았더군요. 특히 수학 문제를 풀기보다 다시 만들기를 훈련받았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정답을 맞히는 것보다 틀린 질문을 고치는 걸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하더군요. 저는 여기서도 솔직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창의성 교육이 한국에선 현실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 후 서연은 MIT 학부생 최초로 국제공학설계 컨퍼런스의 발표자로 나서게 됩니다.
사실 처음부터 그녀가 발표자가 될 예정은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제 대학원생 중 한 명이 연구대표로 발표할 예정이었죠. 하지만 회의 중 서연이 제안한 문제 재구성 기반 설계 방식이 MIT 내 사전 심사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심사위원 쪽에서 직접 그녀를 발표자로 지목해온 겁니다. 아이디어의 주체가 누구냐는 질문에 교수진은 망설임 없이 김서연이라고 답했고, 그 즉시 컨퍼런스 측에선 그럼 본인이 직접 설명해야 한다며 발표자 교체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처음 그 소식을 전했을 때 저는 사실 걱정이 앞섰습니다. 영어 발표, 수백 명이 지켜보는 국제 무대, 그리고 무엇보다 학부생이라는 위치. 수많은 변수와 부담이 따라붙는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녀를 연구실로 불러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혹시 부담이 되진 않을까요? 주최 측에 다시 얘기해 줄 수도 있어요. 제 말에 그녀는 아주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그 미소는 담담하면서도 어딘가 단단한 확신이 느껴지는 미소였습니다. 걱정 마세요, 교수님. 저는 어릴 때부터 발표가 수학보다 쉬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그토록 힘든 무대가 그녀에겐 오히려 익숙한 장이었던 겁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서연은 단지 머리가 좋은 학생이 아니라 자신만의 철학과 방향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발표 준비 기간 동안 그녀는 MIT 발표팀의 석사 박사 연구원들 사이에서 중심 역할을 해냈습니다. 발표 자료를 재구성하고 복잡한 이론을 단순한 언어로 바꾸며 시각자료 하나하나에도 의미를 담으려 애썼죠. 연습 발표를 들으러 온 교수진들조차 혀를 내둘렀습니다. 저 학생이 학부생이라고요? 라는 반응이 반복됐고 그때마다 저는 그저 조용히 웃었습니다. 이건 이제 단순한 학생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변화가 무대 위로 올라가는 순간이었죠. 발표 날 회의장은 이미 입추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MIT 본교 대강의실이었지만 이날만큼은 국제공학 설계 컨퍼런스의 본무대나 다름없었습니다. 학계의 권위자들, 산업계에서 날고 기는 엔지니어들, 심지어 유수의 투자사 관계자들까지 참석했고 현장 분위기는 마치 테드 무대처럼 숨막히게 조용하면서도 기대감으로 진동하고 있었습니다. 서연은 무대에 천천히 올라섰습니다. 무대가 그녀를 삼킬 듯 거대해 보였지만 정작 그녀는 마치 오랫동안 익숙한 곳에 선 사람처럼 담담하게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우리는 단순히 질문에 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질문 자체에 도전하도록 배웁니다. 그 첫 마디가 나오는 순간 대형 스크린에 떠있던 기존 모델의 한계라는 제목이 한순간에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서연은 곧 이어 자신이 왜 기존 유체역학 모델이 잘못된 전제를 깔고 있다고 판단했는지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흐름을 분석한 것이 아니라 흐름이라는 개념 자체를 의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실제 수업 중 교수가 무심코 지나간 그래프의 축을 뒤집어 보며 문제를 풀었던 사례, 그 아이디어를 확장해 시뮬레이션을 구축했던 과정까지 차근차근 짚어냈습니다. 청중은 처음엔 조용히 들었지만 이내 미세한 반응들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연구자는 고개를 갸웃거렸고 중간에는 실제로 손을 들고 질문을 던진 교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기준 체계를 부정하는 프레임워크를 어떻게 검증할 수 있죠? 그녀는 그 질문에 주춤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걸 부정하지 않아요. 우리는 전통적인 체계가 이상 현상을 설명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것을 새롭게 해석할 뿐이에요. 그게 바로 과학이 해야 하는 일 아닌가요? 장내는 순간 정적에 빠졌다가 곧 몇몇 좌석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이들이 보였습니다. 서연은 이어서 실제 적용 사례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한 중학교에서 진행했던 문제 재구성 프로젝트, 수학 문제를 문제 자체부터 다시 쓰도록 하는 수업 방식, 심지어 초등학생이 기존 문제의 오류를 지적했던 사례까지 인용하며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만드는 문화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청중 중 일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어떤 이는 어이없다는 듯 팔짱을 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장면은 마지막 슬라이드였습니다. 서연은 MIT와 서울의 한 고등학교 학생들이 동일한 물리 문제를 풀었을 때 한국 학생들이 풀이 중 질문을 다시 설정해 전혀 다른 접근법을 시도했다는 비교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슬라이드에는 정답률은 같았지만 질문을 재구성한 비율은 87% 대 12%라는 수치가 나와 있었고 그 순간 청중은 술렁였습니다. 우리는 정답을 배우지만 한국에서는 질문을 의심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어쩌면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출발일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마지막으로 그녀는 마이크를 놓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장내는 잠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누군가는 감히 박수를 먼저 칠 용기를 내지 못한 듯 했고 누군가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무언가를 곱씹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한 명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이어 다른 이들도 천천히 손뼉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도미노처럼 퍼지는 박수 소리. 이내 회의장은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서 그 모든 것을 바라봤습니다. 교수 몇몇은 눈시울까지 붉혔습니다. 그날 이후 MIT 컨퍼런스는 단순한 학술 행사를 넘어 교육의 미래를 재정의한 순간으로 전 세계에 보도됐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일면에 이런 헤드라인을 실었습니다. 한 한국인 학생이 우리가 과학을 가르치는 방식을 어쩌면 질문을 던지는 방식까지도 새롭게 정의합니다.
BBC는 긴급 뉴스 특집을 편성하며 그녀의 발표 전체 영상을 전 세계에 생중계했고 프랑스 르몽드는 사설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프랑스는 교육대국이라 자부해왔지만 그날 MIT에서 벌어진 장면은 마치 미래에서 온 소녀가 현재를 가르치는 듯했다. FOX 뉴스는 이렇게 헤드라인을 뽑았죠. 하나의 질문이 미국 공학교육의 자존심을 흔들었다. 댓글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내 딸도 한국식 수학교육을 받아야겠어요. 저 아이는 천재가 아니라 시스템의 결과다. 한국 대체 뭘 하고 있는 거냐? MIT가 아니라 한국에 가서 배워야 하는 시대인가? 한국 언론도 들썩였습니다. MIT 뒤흔든 한국인 소녀 질문으로 세계를 뒤집다. 한국 교육의 힘, 전 세계가 주목. 각종 방송과 뉴스에서 그녀의 발표 장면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보도됐습니다. 심지어 해외 유튜브에서는 Why Korea is Leading the Next Education Revolution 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제작되었고 조회수는 단 3일 만에 500만을 돌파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갑자기 유명인이 되었고 하지만 정작 본인은 MIT 식당 한켠에서 조용히 김치볶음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언론보다 수식보다 그녀는 여전히 질문 하나에 더 관심이 많아 보였습니다. 저요? 저는 그날 이후 제 수업 계획표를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정해진 커리큘럼과 검증된 문제와 예측 가능한 정답을 중심으로 강의를 구성해왔습니다. MIT답게 고난이도 문제를 던지고 그에 맞는 해답을 학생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추론하는지를 평가 기준으로 삼았죠. 하지만 그날 서연의 발표를 들은 뒤로 깨달았습니다. 진짜 교육은 정답을 향해 가는 길을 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질문을 설계할 수 있게 하는 과정이라는 걸요. 그녀는 단 한 번도 어떻게 풀까요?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왜 이렇게 풀어야 하죠? 라고 되물었죠. 그 단순한 차이가 제 25년 커리큘럼의 뿌리를 흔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존의 수업 자료들을 전부 꺼내 다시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의 난이도를 조절하는 게 아니라 아예 문제 자체를 열어두는 방향으로. 이제는 학생들에게 정답을 맞히라고 시키는 대신 당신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다시 만들겠는가를 묻습니다. 그리고 믿기 어렵겠지만 그 변화 이후 수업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학생들은 문제를 외우는 대신 고민하게 되었고 저 역시 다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든 변화의 시작은 조용히 뒷자리에 앉아있던 한국에서 온 한 소녀였죠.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서연의 뉴스가 미국 전역에서 나오자 미국 내 26개 대학교 공학부 커리큘럼 중 질문 재구성 훈련 항목을 신설했다는 소식이 들려온 겁니다. 그중 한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정답을 강요했고 그녀는 질문을 풀어줬다. MIT는 한국의 교육에 무릎을 꿇었다.
저는 그 보도를 읽으며 책상을 한참 두드렸습니다. 감탄인지 질투인지 존경인지 알 수 없는 감정이 뒤섞여서 말이죠. 단 하나 분명했던 건 이제 미국은 김서연이라는 이름을 잊지 못할 것이고 그 시작은 단지 한국에서는 우리는 단순히 질문에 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질문 자체에 도전하도록 배웁니다. 그 한마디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지금도 제 수업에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여전히 뒷자리, 여전히 노트북 없이 늘 그렇듯 볼펜 하나만 들고요. 강의실 안은 언제나처럼 웅성이고 화면에는 복잡한 수식이 흐르며 학생들은 이론과 답안을 따라가기 바쁘지만 서연은 그 모든 흐름과는 조금 다른 리듬으로 존재합니다. 그녀는 수업을 받아 적는 것이 아니라 재구성합니다. 어느 날은 제가 수업 중 무심코 던진 비유 하나에 그녀가 끝까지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교수님, 그 비유는 구조적으로 정확하지 않아요. 물리적 해석과 심리적 개념이 혼재되어 있어요. 저는 순간 당황했지만 동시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단지 수업 내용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전달 방식까지 분석하는 학생. 그건 더 이상 학습이 아니라 통찰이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압니다. 저는 그녀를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저는 그녀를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25년간 축적해온 지식과 방식들이 그녀 앞에서 얼마나 관성적이었는지 그녀가 도전하는 방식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MIT는 세계 최고의 공과대학이라고 자부해왔지만 때로는 그 자부심이 새로운 질문을 가로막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온 단 한 명의 학생이 그 벽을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학생이 아닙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만든 하나의 혁신 그 자체입니다. 수많은 나라들이 과학기술의 결과를 자랑할 때 한국은 사고방식과 교육의 과정을 수출하고 있었던 겁니다. 정답을 푸는 민족이 아니라 질문을 다시 던지는 민족. 저는 이제 알겠습니다. 김서연이라는 학생은 단지 한 명의 우수한 유학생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땅이 만들어낸 하나의 예언처럼 느껴진다는 것을요. 저는 오늘도 그녀가 어떤 질문을 던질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당혹스럽고 때로는 제 이론의 맥을 끊어놓는 듯하지만 그 질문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를 더 낫게 만듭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믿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녀의 질문 하나가 이 세상의 기준을 다시 쓰게 될 것이라고. 그 질문 하나로 이 세상이 바뀔 수도 있다고요. 지금까지 MIT 교수 데이비드 브래드포드가 전한 한국인 소녀 김서연 그 단 하나의 질문으로 미국을 뒤흔든 이야기였는데요. 단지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아니라 교수들의 사고방식까지 바꾸고 미국 공학교육의 패러다임을 흔든 한 사람. 그녀가 한국에서 자라났다는 사실이 정말 자랑스럽네요.
앞으로도 김서영과 같은 인재들이 더 많은 무대에서 더 높은 곳에서 질문을 바꾸는 힘으로 세상을 이끌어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대한민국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